일단 사람이 많은 거에 대한, 네, 늘 뭔가 모르게 불안감이 있었어요. 근데 그 불안감이 행복감으로 덮어졌던 거였는데 불안감이 좀 더 커지면서 제 자신도 너무 불안했었고 무서웠었어요.
6년이라는 시간 동안 뭐 중간에 그만두고 싶을 때도 있었고 많은 것들에 인해서 힘들어할 때도 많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되게 그런 시간들이 되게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다른 친구들과 다른 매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<laughs> 일단 재즈바 컨셉을 했고요. 사실 별로 실감은 안 나요. 그냥.
엉켜버린 공간에 엉켜버린 마음들 I don't wanna stop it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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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다시 내가 될까 해가 될까.